안녕하세요, 슬시입니다. 오늘은 제가 올 들어 재밌게 읽은 책, 요즘 읽고 있는 책, 또 최근 빌려온 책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 해요. 저는 읽어보니 좋더라 하는 책을 한 달에 한 권 정도 꼽아보고 있는데요. 1월엔 지도 끝의 모험, 2월엔 너무나 많은 여름이, 3월엔 맡겨진 소녀를 이달의 책으로 골랐어요. 1월에 재밌게 읽은 책 지도 끝의 모험은 릭 리지웨이가 쓴 에세이인데요. 저는 정혜윤 작가님의 책을 읽다가 이 책을 알게 됐는데 그때 잠깐 읽었던 책의 내용이 되게 흥미로워서 기억해뒀다가 빌려 읽게 된 책이에요. 릭 리지웨이는 미국인 최초로 K2 정상에 오른 산악인이자 환경운동가예요. 이 책 지도 끝의 모험에 자주 등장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바로 이 재킷을 사지 마시오 라는 광고로 유명한 파타고니아 창립자 이본 쉬나드와 토지를 사들인 다음 국가에 기부해 국립공원을 만든 노스페이스 창립자 더그 톰킨스예요. 셋은 오랜 친구이자 동시에 서로 좋은 영향을 주고받은 사이인데요. 수십 년 동안 따로 또 같이 자연을 탐험하면서 깨달은 이야기와 자연을 사랑해서 환경운동을 실천하게 된 과정이 담겨 있어요. 저는 기업, 특히 대기업을 운영할 경우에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았든 환경에 해를 끼칠 수밖에 없지 않나 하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이 책을 읽으면서 모든 기업이 그렇지만은 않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됐고 또 릭과 친구들이 어떻게 세상을 바꿔나가는지를 읽어나가면서 아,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이 충분히 세상을 바꿀 수도 있구나 이런 믿음이 생겨서 읽는 동안 되게 즐겁고 행복했어요. 저는 등산을 <laughs> 즐기는 편은 아니고 오히려 왜 산꼭대기에 올라가고 싶어 할까 이렇게 궁금해하는 사람이었는데 이 책을 읽으니 산악에 관심이 조금 생기기도 하더라고요. 이 책을 연초에 읽었는데 읽다 보니까 무언가를 실천해보고 시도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되게 많이 들어서 딱 타이밍 좋게 잘 읽었다 하는 마음이 들기도 했어요. 그래서 더 1월의 책으로 고르게 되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요. 2월엔 김연수 작가님의 너무나 많은 여름이라는 소설집을 읽었어요. 언젠가 팟캐스트에 이 작가님이 나오셔가지고 이 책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는 걸 보고 아, 되게 재밌겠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전자책이 안 나와서 기다리고 있다가 도서관에 들어왔길래 빌려 읽었어요. 이 책에 수록된 소설들은 작가님이 낭독을 염두에 두고 썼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인지 되게 짧은 단편도 여러 편 들어있는데 책을 읽다가 좋은 문장을 만나면 소리내서 읽어보기도 했는데 그런 경험도 참 좋았어요. 마지막에 실린 작가의 말도 되게 인상적이었거든요. 그들이 낮 동안 열심히 일해 만들어내는 것, 그리고 밤에 사람들에게 살아갈 힘을 내게 하는 것. 나는 그들이 모여서 듣는 내 이야기도 그런 것이 됐으면 했다.
여기서 작가님이 말하는 그들은 소설 낭독회에 참여한 사람들을 말하는데 그런 마음으로 쓴 소설이라 이렇게 따뜻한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여러 단편 중에서도 나 혼자만 웃는 사람일 수는 없어서랑 거기 까만 부분에 요 두 단편이 가장 좋았는데 나 혼자만 웃는 사람일 수는 없어서 요 단편은 지나간 시간을 무용하게 여기지 않는 태도가 좋았고 거기 까만 부분에서는 보이지 않지만 존재한다는 걸 우리가 알고 또 믿으면 거기서부터 다시 이야기가 시작될 수 있다고 말하는 부분이 좋았어요. 예전에는 김연수 작가님의 에세이를 주로 읽고 좋아했는데 요즘은 작가님 소설도 되게 재밌게 읽고 있어서 출간된 지 오래된 소설도 찾아 읽어볼까 생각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혹시 이 책 읽으셨다면 어떤 단편이 가장 좋았는지도 들려주세요. 그리고 3월에는 맡겨진 소녀를 가장 재밌게 읽었어요. 우리나라에는 맡겨진 소녀 그리고 이처럼 사소한 것들 두 권이 번역돼 책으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엄마의 출산 때문에 잠시 먼 친척집에 맡겨진 소녀가 여름 한철을 보내면서 어른들로부터 사랑과 배려를 받는 이야기예요. 소녀는 보폭을 맞추면서 따뜻하게 손을 잡아주는 어른을 처음 만나는데 이 책을 처음 읽었을 땐 이 소녀가 되게 안쓰럽다 이런 생각을 먼저 했는데 나중에는 이 소녀를 따뜻하게 환대해준 킨셀라 부부에게 시선이 가더라고요. 그들이라고 슬픔이 없었던 건 아닌데 아이를 사랑으로 맞아주는 걸 보면서 우리에게 어떤 어른이 필요한지 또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이런 걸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좋았어요. 그리고 요즘 읽고 있는 책을 소개해볼게요. 앨러스데어 그레이의 가여운 것들. 지난번 브이로그 영상에서도 잠깐 소개했던 책인데 지금 절반 정도? 아니네. 거의 3분의 2 지점까지 읽었거든요. 근데 갈수록 재미가 <laughs> 없어지더라고요. 아니면 제가 집중을 잘 못한 건지 모르겠지만 지난주부터 읽는 속도가 현저하게 떨어져서 다른 책을 꺼내서 읽고 있어요. 바로 이 책, 거의 모든 사생활의 역사라는 책인데요. 이 책은 아직 많이 읽지는 못했어요. 참고로 제가 갖고 있는 건 절판된 구판 버전이고 개정판이 새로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빌 브라이슨 책은 처음인데 재밌다는 얘기는 되게 많이 들었었거든요. 지금은 너무나 당연한 우리의 생활 방식에 왜? 라고 다시 질문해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지금의 방식을 당연하게 여기면서 살고 있는지 알려주는 책이라고 해요. 사소하고 당연한 것에 질문해보기. 이게 제가 계속 만들어 나가고 싶은 습관 중에 하나라 이 사람은 무엇에 질문을 던지고 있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책을 읽고 있기도 해요. 그리고 토지 21권이자 마지막 권을 읽고 있습니다. 진짜 몇 페이지 안 남았거든요.
요 정도 남았는데 아껴 읽고 있어요. 끝까지 읽는 게 너무 아쉬워요. 토지에 나온 사람들 어떻게 됐는지, 행복하게 잘 <laughs> 살게 되는지 이런 게 궁금한데 6부가 필요한데 5부까지밖에 없다는 게 너무 아쉬워요. 믿고 싶지 않습니다. 끝까지 읽으면 되게 뿌듯할 줄 알았는데 딱히 그렇지도 않네요. 그냥 내 할 일을 했다 싶은 느낌? 그래서 최근에는 이런 책들을 읽고 있고, 마지막으로 제가 도서관에서 빌려온 책들, 그리고 최근에 구입한 책을 소개해 볼게요. 우선은 이처럼 사소한 것들, 3월에 재밌게 읽었다고 했던 맡겨진 소녀의 작가 또 다른 소설이에요. 어떤 내용인지는 정확히 모르고 맡겨진 소녀를 되게 재밌게 읽어서 아, 다른 책도 무조건 재밌겠구나 생각하면서 빌려왔어요. 두 번째 책은 유령의 마음으로. 제가 밑줄 농부단이라는 이름의 온라인 독서 모임을 열고 있는데요. 밑줄 농부단 모임은 매일 책을 읽고 좋았던 부분을 필사하거나 밑줄을 그어서 이 부분이 좋았다 서로 보여주고 수다를 떠는 <laughs> 그런 모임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서로를 농부들이라고 칭하는데 어떤 농부분이 임선호 작가님의 다른 책인 초록은 어디에 나를 소개해 주셨는데 거기에 나온 문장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아, 이 작가님 책 한번 읽어봐야겠다 생각하고 도서관에 갔는데 초록은 어디에나 책은 없고 유령의 마음으로 요 책만 있길래 그럼 이 책부터 읽지 뭐 하고 <laughs> 빌려왔어요. 현실에서 안 벌어질 일들이 이 소설에선 아무렇지도 않게 일어나는데 그게 이상하지 않고 자연스러워서 재밌다 이런 평을 들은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내용이 담겨 있을지 궁금해요. 이것도 조만간에 읽어보려고 합니다. 또 성은이 양극하옵니다. 안전가옥에서 나온 쇼트 시리즈 중에 한 권이에요. 조선의 왕 숙종은 어느 날 고양이 한 마리와 마주친다. 왕은 그 고양이를 어여삐 여겨 곁에 두었고 고양이 또한 왕을 잘 따랐다. 문헌으로 남아있는 양줍 <laughs> 이야기를 바탕으로 만든 소설이라고 하는데 얼마나 귀여운 소설일지 궁금해서 빌려왔습니다. 네 번째 책은 90일 밤의 우주. 제가 토지를 다 읽고 나면 칼 세이건의 코스모스를 읽을 생각이거든요. 근데 코스모스로 냅다 들어가면은 어려울 것 같아서 우주 관련한 책을 한두 권 정도 읽으면서 예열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우주과학 책이 뭐가 있나 이제 살펴보다가 빌린 책인데 이 책의 부제가 잠들기 전 짤막하게 읽어보는 천문우주 이야기거든요. 여러 과학자들이 모여서 함께 쓴 책 같고 목차도 1일부터 90일까지 숫자가 달려있어서 정말 자기 전에 짬짬이 읽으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거랑 상관없이 그냥 읽고 싶은 만큼 읽고 코스모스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귀신들의 땅이라는 책을 전자책으로 구입했어요. 이 책은 구독자분이 추천해 주신 건데 책 소개를 읽어보니까 관심이 가더라고요. 조금 낯설 수도 있는 타이완의 현대사를 품고 있는 SF라고 하는데 지금 빌려온 책이 많아서 아직 구입만 하고 다운은 못 받아놨는데 부지런히 챙겨서 읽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만화책도 두 권 빌려왔는데 이건 빌려온 날 바로 읽었어요. 도토리 문화센터 1권하고 자매의 책장이라는 책이에요. 도토리 문화센터는 어쿠스틱 라이프를 쓰고 그린 난다 작가님의 신작인데요. 카카오 웹툰에서 연재되기도 했고 저는 그때 완결까지 다 챙겨봤었는데 도서관에 가보니까 책이 또 들어왔길래 책으로도 읽어보자 하고 빌려왔어요. 유니버스 그룹의 프로젝트 더 유레카를 성공시키기 위해서 도토리 문화센터의 부지가 필요해지자 유니버스 그룹의 부장인 고두리가 그 문화센터의 부지를 갖고 있는 이들로부터 부지 양도 동의를 받기 위해 문화센터 수강생으로 위장 잠입해서 <laughs> 활동하는 이야기가 담겨있는데 되게 귀여우면서도 찡하고 감동이 몰려오는 만화거든요. 웹툰으로 다 본 이야기인데도 책으로 읽으니까 또 색다르더라고요. 제가 있는 도서관에는 1권만 들어왔고 책으로는 2권까지 나온 상태던데 뒷이야기가 궁금한 분들은 웹툰으로도 볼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할 책은 자매의 책장입니다. 엄마와 둘이 살고 있는 우주, 그리고 홀로 육아를 책임지는 미주, 요 자매에게는 한때 같이 공유했던 책장이 있는데요. 책장에서 책을 꺼내 읽고 책을 선물하기도 하고 또 취향을 공유하기도 하면서 갑작스레 세상을 떠난 아버지를 향한 감정과 현실의 고달픔을 나름대로 받아들이기 위해 애쓰는 이야기가 담겨 있어요. 저는 누구랑도 책장을 공유해본 적이 없어서 타인의 취향이 섞인 책장이라는 이런 주제를 떠올리고 상상하면서 읽는 것만으로도 재밌더라고요. 읽진 않았는데 서재에 결혼시키기였나? 그런 책도 생각났고요. 그림체도 되게 따뜻하고 자매의 사계절이 담겨있는 책인데 계절마다 중심 색깔이 달라지는 것도 되게 예쁘고 읽는 재미를 주더라고요. 저한테는 인물이 좀 흐릿하게 다가오는 느낌이라서 막 깊게 몰입하기는 어려웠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재밌게 읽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 일상을 채우고 있는 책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봤어요. 여러분들은 요즘 어떤 책 읽고 있는지, 어떤 책 읽으려고 하는지, 어떤 책 빌려왔는지 자유롭게 이야기 많이 남겨주세요. 추천하고 싶은 책이 있다면 그런 이야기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잘 기억해놨다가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른 이야기로 또 돌아오겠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